부동산에 가서 집을 몇 개 보고 나면 부동산 소장님이 어떠냐고 물어보죠. 근데 다 별로인데 미안해서 아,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부동산에 들어가는 것조차 너무 떨리고 들어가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막막하죠. 이십 대 친구들은 내가 나이가 어려서 무시당하지 않을까 걱정을 합니다. 혼자 가기 두려우니까 여자친구하고 신혼부부 컨셉으로 가는 친구들도 있어요. 오늘은 부동산 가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에게 부동산 소장님과 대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소장님 사용 설명서 이 책을 리뷰해 볼게요. 이 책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전자책으로 먼저 출간되어 이례적인 판매고를 올렸는데요. 대다수 독자가 평점 오 점을 준 책입니다. 즉 검증되어 있는 책이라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종이책을 내달라는 독자들의 요청을 받고 드디어 종이책으로 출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 분들에게 부동산 소장님 사용 설명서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이제 막 부동산에 입문한 부린이에게는 부동산 매매 결정보다 넘기 어려운 벽이 있는데요. 그게 뭡니까? 바로 부동산 소장님입니다. 부동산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고 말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정보의 비대칭 때문입니다. 부동산 거래의 주체는 사는 사람, 매수인과 파는 사람, 매도인이에요. 하지만 대개 매수인은 매도인의 사정을 모르고 매도인은 매수인의 사정을 몰라요. 당연한 거죠. 모르는 사람이니까. 근데 양쪽의 상황을 모두 아는 사람은 부동산 소장님 뿐입니다. 정보를 주지 못한 손님 입장에서는 소장님이 권력자인 거예요. 가격 조정을 할 때 통용되는 명제가 있는데요. 급하고 어려운 사람이 지는 겁니다. 매도인이 급하면 매도인이 지고요. 매수인이 급하면 매수인이 집니다. 보통 자가는 평균 십 년을 거주하고 임차는 평균 삼에서 사 년을 거주한다고 해요. 따라서 부동산 투자자가 아니라면 평생 부동산 소장님 얼굴 볼 일이 몇 번 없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들어가는 것조차가 두려운 게 아주 자연스러운 일인 거예요. 부동산에 가서 괜히 무시당할까봐 내가 많이 알고 있고 내가 돈이 아주 많은 척 이렇게 접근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정말 자기 자신까지 속일 수 있는 혼이 담겨있는 연기를 하실 거면 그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아무래도 진짜 살 것 같은 느낌이 전달되면 부동산 소장님은 손님을 놓치고 싶지 않아서 아주 적극적으로 보여주게 될 테니까요. 근데 어설픈 연기는 오히려 안 하시는 게 좋아요. 부동산 사장님들은 몇 마디 나눠보면 바로 압니다. 그 지역에 오래 계셨고 나이도 있고 사람의 눈을 보면 거짓말할 때 어떤 흔들림이 보이죠. 이분이 진짜 집을 구하러 온 건지 아니면 투자자인지 경매 물건을 보러 온 건지 어떤 이유로 왔는지 말 몇 마디 해보면 다 압니다. 저도 다 그렇게 해봤어요. 실거주 포지션으로 부동산에 들어가서 보고 이번엔 다른 부동산에 투자자 포지션으로 들어가서 보고 부동산 사장님의 마음이 열려 있으면 사실은 부동산 경매 때문에 임장 왔다고 커밍아웃을 합니다. 근데 제일 좋은 방법은요, 내가 온 이유를 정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또 그냥 들어가서 집을 보러 왔다고 하면 바로 볼 수 있는 집이 없을 수도 있고, 기껏 마음먹고 임장을 갔는데 부동산이 쉬는 날이야. 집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돌아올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식당을 예약을 하고 가는 것처럼 무슨 물건을 볼지 약속을 잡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띡 전화해서 언제 간다고 하는 게 아니라 보고 싶은 매물을 찾아서 광고하고 있는 부동산 소장님 연락처로 문자나 카톡을 보냅니다. 네이버 부동산에서 매물을 볼게요. 천호역에 있는 힐스테이트 천호역 젠트리스 오피스텔입니다. 문자 상담하기를 누르고 문자를 보내면 부동산 소장님한테 연락이 옵니다. 문자 내용은 보증금 천에 월세 팔십에서 구십만 원으로 입주 날짜 시월 말입니다. 고층 물건으로 찾고 있어요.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그럼 약속을 잡고 가서 물건을 보면 됩니다. 간단하죠. 매매, 전세, 월세 다 똑같아요. 근데 우리가 집을 그냥 보고 오는 거면 사진으로만 봐도 충분하죠. 현장에서만 얻을 수 있는 정보나 현재 분위기, 광고하지 않는 물건 등등 오프라인으로만 얻을 수 있는 것 때문에 직접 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건을 보고 싶다고 연락을 하면서 내가 찾는 물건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면서 내가 갔을 때 전부 보여주세요 라는 느낌으로 접근을 해야 합니다. 여러 번 갈 수 없으니까 한 번 갔을 때 지역 브리핑까지 부탁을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시면 됩니다. 소장님, 내일 한 시에 헤리티지 자이 백칠 동 삼십이 층 보기로 하는 사람인데요. 처음 가는 지역이라 혹시 간략하게 지역, 단지 브리핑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 층 탑층 빼고 타입별로 매물 좀 받으면 나중에 원하는 금액의 물건이 나왔을 때 바로 계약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고 가면 임장을 제대로 다녀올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임장할 때는 최소 두세 개의 약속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딱 한 명의 소장님과 약속을 잡고 갔는데 만족스럽게 브리핑을 해주고 집을 잘 보여주면 가장 베스트이지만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제대로 못 보고 올 수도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데 거리가 있는 지역이라면 더욱더 리스크가 커집니다. 멀면 멀수록 확실하게 준비를 하고 가셔야 해요. 두 번의 필터링을 거쳤음에도 불구하고 나와 맞지 않는 소장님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안 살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부동산 소장님은 대충 물건을 보여주거나 시간 낭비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다음 스케줄을 너무 타이트하게 또 잡아놓으면 집 보고 있는데 전화가 계속 옵니다. 같은 물건을 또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데서 보고 이동한다는 것을 솔직하게 말해야 합니다. 너무 양다리 같은 느낌이 들지 않게 살짝 소장님들의 경쟁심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아요. 부동산에 들어가서 대화는 어떻게 시작합니까? 부동산 소장님을 향한 칭찬으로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 우리가 사람들을 만나서 나누는 대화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뭡니까? 바로 backtracking이죠. 얘기를 하는 것보다 들어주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장님, 부동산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음, 십 년 정도 됐지? 아, 십 년이요? 진짜 오래 하셨네요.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오면 전세 맞추는 게 힘들다고 하는데 여기 아파트는 한 사람이 물건 제일 많이 한 게 몇 개예요? 음, 최 사장이 서른 개쯤 갖고 있지. 아, 서른 개예요? 종부세 장난 아닐 텐데? 그럼 어떻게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임대사업자로 들고 있는 거라 종부세가 나오지 않아요. 예전에 준공공 임대주택으로 삼십 개를 거의 풀피로 해서 월세를 받고 있어요. 돈 없이 삼십 개를 샀는데 임대 수익 나오지. 지금은 가격도 두 배가 됐으니까 팔 생각도 없는 거야.
삼십 개를 풀피로 했어요? 와, 대박. 이렇게 <laughs> backtracking을 하면서 대화를 이어나갑니다. 그렇게 내가 필요한 정보를 얻어가는 거예요. 사장님이 했던 말을 그대로 따라하면서 상대방은 나에게 거울을 보는 것과 같은 효과를 느낄 수 있다고 해요. 같은 주파수를 맞추는 느낌이 들고 매력과 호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부동산 데이터 분석과 임장의 중요성에 관해서는 수없이 들었지만 정작 우리가 부동산을 거래할 때 직접 부딪혀야 하는 소장님에 관해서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임장을 많이 다녀야 하고 집도 많이 보면 볼수록 집을 보는 방법도 알게 됩니다. 소장님도 많이 만나면 만날수록 어떻게 소장님을 활용할 수 있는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아이가 초등학교를 들어가고 혼자서 학교를 가게 되면서 아이와의 연락을 위해서 핸드폰을 사주게 됩니다. 근데 첫 폰은 금방 떨어뜨려서 액정이 깨지거나 쉽게 잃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엄마 아빠가 쓰던 폰을 알뜰폰으로 해서 주거나 중고나라나 당근마켓에서 중고로 사줍니다. 아이폰 십이로 검색하면 수많은 매물이 나오는데요. 백이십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배터리 효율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외관도 사용감이 있는 제품과 새 제품 같은 컨디션의 제품, 시세를 파악하는 것조차 힘듭니다. 핸드폰 하나를 구매하는데 거의 이 주 정도의 시간이 걸렸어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누구나 물건을 살 때는 현명한 소비자가 됩니다. 노트북, 청소기, 유모차를 살 때 생각 없이 그냥 돈을 지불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것저것 공부하고 따져봅니다. 들었다가 놓았다가 밀었다가 당겼다가 지인에게 묻고 인터넷으로 머리가 터질 정도로 샅샅이 뒤져봅니다. 결혼식 예물을 고를 때는 또 어떤가요? 너무 많이 보면 결정장애가 생기면서 뭘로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 됩니다. 또 너무 성의 없이 고르면 상대방이 <laughs> 기분이 안 좋아져요. 빠르게 고르는 것도 힘들고 너무 많이 보는 것도 힘들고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판매하는 사람은 너무 많이 보여주지 않고 세 개 정도를 추려서 보여주고 거기에서 고르게 하는 거예요. 아파트는 어떻습니까? 저렴해도 몇 천만 원, 비싸면 수십억 하는 것도 있어요. 가격 차이는 있지만 우리의 소득 수준에 비해 너무 비쌉니다. 그런데 내 전재산을 밀어넣고 사는 부동산을 사는 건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고 있습니까? 머리가 터질 정도로 샅샅이 뒤져보는 현명한 소비자입니까? 부동산 소장님이 보여주는 매물 세 개에서 다섯 개 중 그냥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하는 사람들도 <laughs> 많습니다. 싸다고 하면 그렇게 싸다고 믿고 사는 거예요. 한 번은 임대차 계약 때문에 부동산에 먼저 도착해서 임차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아주머니가 들어오시더니 집을 팔고 싶다고 하면서 요즘 시세를 물어봅니다. 본인이 생각한 시세는 팔억인데 지금 나와 있는 물건은 육억 오천에도 거래가 안 되고 있으니 부동산 소장님은 육억 초반대 정도 되어야지 손님이 붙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부동산 소장님이 불러주는 금액을 시세로 알고 가는 거예요. 사는 사람이나 파는 사람이나 자신이 직접 시세를 알아보지 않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 중 적당한 것을 고르고 심지어는 부동산을 처음 방문한 날 바로 매수를 결정하는 사람도 있어요. 부동산 투자자가 아닌 이상 평생 부동산 거래 횟수가 다섯 번을 넘지 않습니다. 청소기 같은 물건을 쓰다가 고장나면 새로 사면 되죠. 하지만 부동산은 내 전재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싸게 사거나 사고 난 뒤에 가격이 크게 하락하면 인생이 흔들리는 거예요. 전월세로 계약을 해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바로 이사를 하기도 어렵습니다. 만약 한 달 동안 매일 한두 시간씩 투입해서 천만 원을 벌 수 있다고 하는 일이 있다면 무조건 한다고 하겠죠. 제발 시켜달라고 부탁을 할 겁니다. 근데 부동산을 살 때는 몇 천만 원이 왔다 갔다 하는데 왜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부동산 소장님이 하는 말만 듣고 사는 겁니까? 집을 사기 전 최소 한두 달은 네이버 부동산에서 매물을 확인하고 직접 임장을 다니면서 나와 있는 물건을 전부 보십시오. 싸다, 비싸다, 좋다, 나쁘다, 누군가의 말을 듣고 결정하지 말고 그 기준을 본인 스스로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결국 집을 많이 보기 위해서는 소장님과 많이 만나야 해요. 사람은 무언가 새로운 것을 시작할 때 자연스럽게 두려움을 느낍니다. 서은국 교수의 저서 행복의 기원에 따르면 인류의 역사를 하루에 비유했을 때 인간이 문명생활을 한 시간은 이십사 시간 중 겨우 두 시간에 불과하다고 해요. 나머지 이십이 시간은 수렵, 채집 생활을 한 셈입니다. 새로운 것에 두려움을 느끼는 본능은 인류 역사 대부분을 차지하는 이십이 시간에 만들어진 거예요. 새로운 약초를 발견했을 때 두려움 없이 입으로 가져갔던 원시인은 대부분 죽었습니다. 겁이 많아 다른 이들이 죽는 것을 지켜본 사람들은 먹으면 안 되는 약초라는 사실을 깨닫고 살아남았어요. 우리는 누구의 후손입니까? 살아남은 자의 후손입니다. 즉 겁쟁이의 아들, 딸인 거예요. 처음 부동산 문턱을 넘는 것도, 처음 부동산 등기를 치는 것도, 처음 부동산 경매로 낙찰을 받는 것도 모두 새로운 약초를 입에 넣는 것만큼이나 두려운 일입니다. 처음이 어렵지 막상 부딪혀보면 금방 적응합니다. 처음에는 스키가 무서웠어요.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면서 이걸 왜 돈 내고 탔을까 후회를 했습니다. 하지만 서너 번 타고 내려오자 곧 즐기게 되었어요. 이렇게 재밌는 것을 그동안 왜 타지 않았을까 후회를 했습니다. 한 번도 안 해봐서 두렵다면 두 번, 세 번, 그리고 열 번 하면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경험하다 보면 부동산에 방문하는 것이 카페에 들어가는 것처럼 편해지는 순간이 옵니다. 투자는 그 무엇보다 시간의 마법이 크게 작용하는 영역입니다. 불변의 법칙의 저자 모건 하우젤은 미국 주식시장에서 보유기간에 따른 수익률을 분석하며 가장 알맞은 투자 기간은 십 년이라고 했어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동산 투자에서 수익을 얻으려면 십 년 이상은 보유해야 합니다. 단기적으로 손실을 볼 수가 있어요. 대세 상승장이 십 년에 한 번씩 온다고 했을 때 십 년 이상 들고 있는다면 무조건 큰 파도를 타는 거죠. 부동산 투자로 성공하려면 평생을 해야 합니다. 성공과 실패는 언제나 여러분 주위에서 대기 중이에요. 다만 평생 투자하려고 마음먹은 이상 투자에 성공하는 것도 투자에 실패하는 것도 남이 아닌 나의 손에 의해 결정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투자에 실패해도 배우는 것이 있고 투자에 성공해도 그 경험치를 전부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앞으로 부동산을 투자든 실거주든 매입할 계획이 있는 분들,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 매도 계획이 있는 분들은 부동산 소장님 사용 설명서 이 책을 반드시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부동산 분야 책들이 나오는 족족 다 읽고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부동산의 가격, 입지, 지역 분석, 상승장과 하락장, 타이밍, 이런 것들을 다루는 책들과 다르게 이 책은 저자의 찐 경험으로 얻은 부동산 사장님 사용 방법을 풀었습니다. 책을 읽는 내내 제가 경험했던 상황들이 비슷하게 겹쳐져서 너무 재미있게 읽었어요. 중개수수료 협의부터 부동산 매매, 매수 기술까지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부동산이 이제 처음이신 분들, 내 집 마련과 갈아타기를 고민하는 실수요자, 이제 투자자의 길을 입문한 초보 투자자, 이제 막 개업한 부동산 사장님이 알아야 할 부동산 거래 기술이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반드시 읽어보시길 바래요. 이번에도 얼리버드 이벤트 하겠습니다. 근데 요즘 영상은 보지 않고 댓글만 <laughs> 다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번에는 미션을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댓글에 부동산 소장님 사용 설명서를 넣어서 선착순으로 댓글 달아주시는 분 다섯 분에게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소장님 사용 설명서 이 책을 꼭 받아야 하는 이유를 댓글로 남겨주시는 분 다섯 분, 총 열 분에게 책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아라크네 출판사로부터 도서를 지원받아 솔직하게 리뷰한 후기임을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채원별님이었습니다.